안녕하세요. 에스더입니다. 이 레위 대반전의 시리즈는요, 원래는 야곱의 12아들을 시리즈로 차례로 묵상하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요즘에는 스토리텔링이 대세지 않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스토리텔링으로 하면 훨씬 효과적으로 묵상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저주받은 레위가 제사장 지파가 되는 축복을 받았을까라는 것을 산의 한 정상처럼 그렇게 목표를 세워놓고 그 정상을 올라가는 과정에서 만나는 본문들을 묵상하는 식으로 기획을 해본 것입니다. 오늘은 아버지 야곱의 저주를 받고 그 저주가 그대로 실현된 루우벤에 대해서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본문을 보시겠습니다. 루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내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루우벤은 우리 현대적인 표현으로 하면요, 봐봐 아들이야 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정말로 남편한테 사랑받지 못하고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가엾은 레아를 보시고 레아에게 그 첫아들을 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보셨다라는 그 표현은 루우벤의 의미가 보라 아들이다 라고 할 때 그 보라와 같은 히브리어 어휘입니다. 한국 성경에서는 여호와께서 나를 권고하셨다, 나를 돌보셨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지만요, 여호와께서 나를 보셨다 라는 표현이 원문에 더 적절합니다. 하나님께서 레아를 보시고 레아는 첫아들 루우벤을 보면서 감격 속에서 그 이름을 지은 거죠. 레아는요, 루우벤을 낳았을 때 자신의 동생이기도 하지만 대적인 라헬의 아기를 낳지 못하는 상황을 생각하면서 또 이 첫아이를 통해서 어쩌면 남편이 자신에게 돌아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면서 또 엄마의 어떤 그 본능적인 기쁨으로 비록 출산 시에는 성경 본문의 그 암시를 보면 야곱이 곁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루우벤의 이름을 작명한 것이 바로 레아 엄마이기 때문이죠. 저도요, 그 첫아이를 낳았을 때 16시간을 진통을 하다가 겨우 아기를 낳고 기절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깨어나서 첫아이를 품에 안게 되었을 때 그 기쁨이 지금도 아주 생생합니다.
사실 루우벤은요, 야곱의 언약의 후계자였습니다. 구약의 율법에 의하면요, 장자는 형제들의 리더십을 받게 되고요. 또한 아버지의 유산의 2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만약에 돌아가시게 되면 가정의 여러 대소사를 책임지는 위치에 서야 되기 때문이죠. 그러니 경제에 아주 밝았던 야곱이 속임수를 써서라도 그 장자권을 빼앗아서 2배 유산을 탐을 냈던 것도 이해할 만합니다. 여하튼 이스라엘에서는요, 첫 장남이나 심지어는 첫 짐승의 새끼까지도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 드려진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니까 루우벤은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구별된 존재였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창세기 49장 그리고 민수기 24장, 신명기 31장은요, 오경을 연결하는 연결부인데 시문입니다. 성경의 시는요, 아주 특징적인 것 중 하나가 평행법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루벤이 내 장자요 내 기력의 시작이다, 이 두 문구가 평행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기력의 시작이라는 히브리어의 그 레시트는요, 제2 문맥에서 첫 열매를 나타낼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첫 열매를 드리는 그 의미는요, 나머지 모든 것들도 다 하나님 것입니다 라는 고백이죠. 거기서 또 11조의 의미가 같이 나오기도 하지요. 이런 의미에서요, 루벤은 누구보다도 구별되고 거룩한 모범적인 삶을 살아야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기억할 것은요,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와 같은 종이책이 아니라요, 구전으로 듣고 구전으로 다음 세대에 전달해 줬습니다. 따라서 잘 알아듣고 잘 암송할 수 있도록 언어 유희가 참 많이 발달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번역서들에서는 이런 묘미가 깨지는 거죠. 여러분들 루벤 하면은 인상이 어떠세요? 루벤 하면 그렇게 뭐 탁월한 사람이라는 생각은 사실 안 들잖아요. 그런데 야곱은 루벤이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원문에 따라서 보면요, 위풍이 탁월하고 권능이 탁월하다. 즉 이 두 번을 반복한 것을 통해서 루벤이 사실은 대단히 총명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성경에서 두 번 이상 반복하는 것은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되고요. 더 인상적인 것은 이 탁월하다라는 표현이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묘사할 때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루벤은 태어날 때부터 장자로서의 그런 특권뿐만 아니라 대단히 재능이 탁월했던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단한 특권을 가지고 태어난 루벤이 어떤 성장 과정을 거쳤기에 탁월함보다는 어리석음을 나타냈을까요?
불행한 엄마 아버지의 그런 관계에서 영향을 받았을까요? 그것은 본문이 침묵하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분명한 거는요, 루벤은 어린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이집트로 팔려나갈 때 리더십을 발휘하지를 못했습니다. 또 후에 이집트의 양식을 구하러 가는 문제로 노년이 된 야곱과 아들들이 변론을 할 때 그때도 도움이 되는 리더십을 발휘하지를 못했습니다. 실질적인 리더는 사실 대부분 유다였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탁월했던 그 루벤이 탁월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탁월하다, 탁월하다가 이렇게 직접적인 부정어로 표현이 된 것은 루벤의 타락을 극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물의 끓음이라는 그 표현은요, 다른 한글역에서는 터져 나오는 물줄기, 뭐 거친 파도 이렇게 번역이 됐고요. 영어역에서는 물처럼 통제하기 어려운, 물처럼 사납게 뛰는, 물처럼 불안정한 뭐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번역들은요, 태풍이나 홍수로 인해서 급류로 변해버린 그 물들처럼 파괴적이고 통제하지 못한 어떤 그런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즉 이 표현은요, 루벤이 자신의 그런 성적인 충동을 이기지 못하고 계모인 빌하와 불륜을 저지른 것을 극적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구나 빌하는요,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아내인 라헬의 여종이었죠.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 소식을 듣게 된 것은 라헬이 아기를 낳다가 죽은 그 슬픔에서 회복되기도 전에 듣게 된 것이기 때문에 야곱에게는 대단한 충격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범죄 당시에는 잠잠했던 야곱이요, 이제 임종 자리에서 그때 당시에 그 참담한 마음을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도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라는 이런 두 번의 평행법을 통해서 참담한 마음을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레위기는요, 이러한 근친상간의 죄를 중범죄로 간주를 합니다. 너는 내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체니라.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즉 이러한 죄는 너무나도 극악해서 그 땅마저도 그 범죄자들을 토하여 낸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요셉은요, 루벤과 정반대의 경우 같습니다. 얼마나 노골적인 그런 유혹을 받았습니까? 그러나 설사 감옥에 간다 할지라도 생명을 잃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단호히 거절했죠. 그리고 고난은 받았지만 결국 그는 이집트의 총리가 되질 않았습니까?
우리 주변에도 루벤처럼 태어날 때부터 대단한 특권을 가지고 태어났거나 재능이 아주 탁월하고 또 아주 건강한 몸을 가지고 태어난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재벌 2, 3세들을 보면요, 사실 그들은 다 가진 것 같아요. 재정, 외모, 또 잘 교육받은 그런 좋은 스펙. 그런데 자기를 절제하지 못한 충동으로 성적 타락에 빠지거나 마약에 빠지거나 해서 자신의 인생을 한순간에 망치는 그런 예들을 우리가 심심치 않게 듣습니다. 특히 혈기 넘치는 우리 자녀들에게 잘 가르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루벤의 그런 저주의 결과가 어떻게 루벤 지파의 역사에서 일어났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